혹시 토마토를 아직도 평범한 채소로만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혈압, 혈관, 심장까지 우리 몸을 지켜주는 붉은 보약. 토마토를 꼭 먹어야 하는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토마토는 사실 과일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토마토가 몸에 좋은 기능성 식품이라는 사실이죠. 특히 중장년층에게 꼭 필요한 건강 성분이 가득하니 건강을 생각한다면 토마토를 절대 빼놓을 수 없습니다. 토마토의 빨간색을 만들어내는 리코펜 성분, 바로 천연 항산화물질의 왕입니다. 리코펜은 세포 노화 방지와 활성산소 제거에 뛰어난 효과를 보여줍니다. 특히 전립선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며 익혀 먹으면 흡수율이 무려 세 배나 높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토마토의 풍부한 칼륨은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중장년층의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토마토가 큰 역할을 하죠. 아침 공복에 마시는 토마토 주스를 추천드리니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해보세요. 토마토에는 비타민씨와 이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 탄력 유지와 색소 침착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먹는 화장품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루테인과 베타카로틴 성분이 가득한 토마토는 백내장과 황반변성 예방에도 탁월한데요. 나이가 들수록 눈 건강이 중요해지는 만큼 토마토 섭취를 꼭 챙겨보세요. 토마토는 낮은 칼로리와 높은 포만감을 동시에 제공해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복부 지방 감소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다이어트 식단에 꼭 추가해보세요. 토마토는 익혀 먹으면 리코펜 흡수율이 높아지고 기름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더욱 증가합니다. 또한 상온에서 숙성시킨 후 섭취하는 것이 더 좋으니 참고해주세요. 하루 한 개의 토마토, 정말 약이 됩니다. 여러분은 토마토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비법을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